여보, 뭐해요? 오늘 기분 좀 괜찮아?
왜? 갑자기 내 기분은 왜 물어봐? 당신 나한테 잘못한 거 있어? 뭐 이상한 거 샀으면 지금 말해. 또 취미생활 한다고 이것저것 사들이기만 해. 가만 안 둘 거니까.
아니야, 이상한 거 사기는 내가 언제 그랬다고.
당신이 지금까지 한 짓을 전부 이야기해줘? 골프 배운다면서 풀세트로 사놓고 한 번도 필드에 안 나갔지? 테니스 한다면서 라켓이랑 신발에 옷까지 다 사놓고 레슨 2번 받고 끝났잖아.
여름이라서 너무 더워서 못하겠더라. 좀 선선해지면 다시 시작할 거야.
지난달에 기타 배우고 싶다면서 사놓고 몇 번이나 쳤어? 이젠 당신이 취미생활 한다고 하면 절대 안 믿을 거야.
에이, 나도 이젠 안 그래. 그리고 오늘은 그런 말 하려고 한 게 아니었어.
뭔데 그럼 돈 이야기 빼고 다 해봐.
돈 이야기인데, 당신 혹시 100만 원 정도 여윳돈 좀 있을까?
100만 원이나? 생활비 쓰고 남은 거 모아놓는 통장에 그 정도는 있을 것 같은데. 갑자기 왜? 당신 혹시 사고 쳤어?
진짜 당신한테 내 이미지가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네. 그게 아니라 내 동생이 100만 원만 급하게 빌려달래.
아가씨가 또? 몇 달 전에도 50만 원 빌려달라고 해서 당신 비상금 털어 빌려줬잖아. 그건 갚았어?
아니, 아직 안 갚았는데. 이것까지 다 합쳐서 금방 갚겠다고 했어.
아니, 내가 진짜 뭐라 안 하려고 했는데. 최소한 빌려간 돈을 먼저 갚고 다시 빌려야 하는 거 아니야?
걔도 그러려고 했는데 이번에 좀 급하게 쓸 곳이 필요한가 봐. 한 번만 당신이 이해해줘.
솔직히 아가씨가 집에서 살림만 하는 사람인데 돈 쓸 일이 뭐가 있다고. 혹시 무슨 사고라도 친 거 아니야?
아니야, 걔 올해부터 뒷마당 텃밭에서 농사 짓고 있잖아. 농사를 처음 지어보니까 필요한 거 사다가 돈이 부족한가 봐.
에휴, 난 모르겠다. 나는 신우한테 돈 빌려주긴 싫은데. 당신한테 100만 원 보낼 테니까 당신이 알아서 해. 빌려주고 싶으면 당신이 알아서 빌려주고 받아오는 것까지 책임져.
알겠어. 이번엔 진짜 갚는다고 했으니까 걱정하지 마.
말은 맨날 청산유수지. 작년에 결혼한 신우는 아파트에서 살기 싫다면서 신혼집은 도시 외곽에 있는 마당 딸린 전원주택으로 정했어요. 서울이나 경기도가 아니라 집값이 저렴했고 특히 외곽에 있는 단독주택은 전세나 월세가 굉장히 싼 편이기 때문에 가진 돈에 비해 그럴듯한 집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다만 교통이 불편하고 마을에 버스도 많이 다니지 않았기 때문에 신우는 직장을 그만두고 집에서 쉬면서 살림을 하더라고요. 낮에 할 일이 없고 심심해서 그런지 올해 초부터 집 근처 텃밭을 일구기 시작했는데 뭘 하는지 몰라도 자꾸 저희 남편에게 돈을 빌려갔습니다. 여보, 아가씨한테 돈 받았어? 벌써 돈 빌려간 지 석 달도 넘었는데 일부라도 갚아야 하는 거 아니야?
아, 맞다. 안 그래도 며칠 전에 연락 왔었는데 일단 이자 먼저 좀 보내주겠대.
이자? 남도 아니고 무슨 이자를 받아? 이자 같은 거 필요 없으니까 원금이나 빨리 갚으라 그래. 그리고 이게 마지막이니까 다신 돈 빌려줄 생각도 하지 마. 몇 달째 말 한마디 없이 이게 뭐야 진짜.
원래 돈 빌려줄 때는 앉아서 빌려주고 받을 때는 서서 받는다는 말도 있잖아. 조금만 더 기다리면 다 준다고 했으니까 일단 당신은 모른 척 하고 있어봐. 그래도 이자까지 보내준다는 거 보니까 잊어버리거나 입 쓱 닫고 모른 척할 애는 아니야.
알겠어. 괜히 얼마 안 되는 돈 때문에 서로 어색해지기 싫어서 그러지. 이자는 진짜 필요 없으니까 안 보내줘도 된다고 해. 하지만 다음날 신우가 말하는 이자가 집으로 도착했고 통장 계좌가 아니라 직접 택배로 날아오는 이자였어요. 뭐야 이게? 여보, 아가씨가 뭘 보냈는지 알아?
왜? 걔가 집으로 뭘 보냈어? 나한테 이자 보내줄 테니까 기다려보라고 하던데.
방금 집으로 택배가 도착했는데 오이, 토마토, 애호박 이게 다 뭐야 대체?
아, 걔가 말하던 이자가 그건가 보네. 돈 대신에 자기가 직접 키운 농작물로 보냈나 보다.
아니 이런 거 필요 없는데. 솔직히 전부 크기도 너무 작고 못생겼어. 애호박은 벌써 곪아서 곰팡이가 났네.
농약 같은 거 안 치고 유기농으로 농사지었다고 하더니 그래서 좀 모양이 그런 거겠지. 보기엔 안 좋아도 몸에는 건강할 거야.
건강하고 자시고 간에 뭐 먹을 게 있어야지. 오이는 내 새끼 손가락만 하고 토마토는 이렇게 생긴 건 처음 봤어. 아무리 생각해봐도 먹으라고 보낸 게 아닌 것 같은데?
너무 그러지 마. 처음 해보는 농사니까 당연히 부족한 부분이 있겠지.
아유 됐어. 난 저거 손대기도 싫으니까 당신이 와서 알아서 해결하던지 도저히 못 먹겠으면 내다 버리던지 알아서 해.
그래, 내가 알아서 처리할게.
여기까지만 들으셨을 때는 제가 너무한 거 아닌가 싶으시죠? 진짜 그 실물을 보셨어야 하는데 사진 하나 안 찍어둔 것이 아니네요. 먹을 거라곤 하나도 없고 여기저기 곪아서 심한 건 벌써 곰팡이가 피어 있었습니다. 남편도 퇴근하고 와서 보더니 오이 하나 그나마 멀쩡한 거 한 입 먹어보고 쓴맛이 난다면서 전부 내다 버렸어요. 솔직히 속이 부글부글 끓었지만 신우 입장에서 첫 농사지어 나눠준 거란 생각으로 그냥 참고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두 달이 더 지났는데 이때까지도 돈을 안 갚고 있다가 신우에게서 직접 연락이 왔습니다.
방금 언니네 집으로 택배 보냈어요. 1년 동안 농사 지은 걸로 싹 다 보냈으니까 그동안의 빚은 이걸로 싹 갚은 걸로 해요.
네? 그게 무슨 소리예요? 빚을 갚은 걸로 하자니?
내가 1년 동안 열심히 농사 지어서 수확한 거니까 아마 그 돈값은 하고도 남을 거예요. 농약 한 번 안 치고 완전 유기농으로 재배했거든요. 커다란 박스가 3개라서 택배비만 3만 원 넘게 나왔어요.
아니 그러니까 아가씨가 빌려간 돈 150만 원을 농사지은 물건으로 갚겠다고요?
어디 가서 이런 유기농은 돈 주고 사고 싶어도 못 사 먹어요. 일단 한번 택배를 받아보고 이야기를 하시라니까.
저는 그런 거 필요 없고 그냥 아가씨가 농사지은 건 아가씨가 드세요. 돈을 빌렸으면 돈으로 갚아야죠.
나 혼자 먹기 너무 아까워서 그래요. 나중에 또 달라고 해봤자 이젠 없으니까 있을 때 먹어요.
그리고 다음날 받아본 택배를 보고 진짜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커다란 박스 3개에 옥수수, 감자, 늙은 호박이 들어있었는데 그전과 마찬가지로 모양은 일정하지 않고 옥수수는 바짝 딱딱하게 말라서 삶아도 먹지 못할 정도였죠. 어디 가축 사료로 쓸 법한 물건을 보내놓고 이걸로 150만 원을 퉁치겠다니요? 한번 봐주고 넘어가려 해도 괘씸해서 안 되겠더라고요. 택배 잘 받았어요.
어때요? 처음 농사 지은 것 치곤 꽤 잘했죠? 농약 하나도 안 치고 전부 제가 신경 써서 키운 유기농이라고요? 남들이 돈 줄 테니까 팔라고 하도 그러던데 언니네 생각해서 남겨놓고 있었죠.
내일 택배 반송할 테니까 이거 팔아서 돈으로 주세요. 이자 달라는 소리 안 할 테니까 150만 원 원금만 빨리 갚아요.
아니 진짜 언니 내 말귀를 못 알아듣는 거예요? 이런 물건은 돈 주고도 못 구한다니까요.
그러게요. 살면서 이렇게 생긴 호박은 처음 봤어요. 감자는 캐면서 호미로 죄다 찍어놔서 상처투성이고 며칠 지나면 다 썩어서 먹지도 못하게 생겼네요.
원래 유기농이라는 게 직접 손으로 하다 보니 상처도 생기고 그러는 거예요. 잘 알지도 못하면서.
저는 잘 모르겠으니까 돈 주고 사겠다는 사람들한테 싹 다 팔아서 150만 원 만들어 보내줘요. 장난하는 거 아니고 나 심각해요. 일주일 안에 안 갚으면 어머님한테 아가씨가 돈 빌리고 안 갚는다 말씀드리고 돈 빌려준 남편 집에서 쫓아낼 거니까 그렇게 아세요.
아니 진짜 이게 유기농 야채라서 엄청 비싸다니까요? 돈으로 따질 수 없는 가치가 있어요.
저는 분명히 말씀드렸고 빨리 내 돈 갚으세요. 택배는 내일 다시 반송할 겁니다. 아주 단호하게 엄포를 놓았더니 이틀 뒤에 남편 통장으로 150만 원을 보내더라고요. 남편도 이번 일로 제 앞에서 할 말이 없어졌고 다신 자기 동생한테 돈 빌려달라느니 그런 헛소리는 하지 못하게 된 것 같습니다. 유기농이고 뭐고 그딴 거 관심 없고 내 돈 빌려갔으면 돈으로 갚아야죠. 저도 안 먹을 것 같은 그런 쓰레기들로 대충 퉁치고 넘어가려 했다는 게 놀랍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